하방은 제한적인데 상방에 대해서는 한 번에 기다리면 언젠가 터질 만한 것들이 꽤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종목들이 어쩌면 8, 9월에는 상당히 시장에서 유리한 국면이 아닐까 싶어요.
네. 자, 지금 반도체 얘기해 주셔서 트럼프가 미국 밖에서 생산된 반도체에 100% 관세 부과하겠다고 밝혔는데 이게 국내 반도체 업계에 미친 영향과 그리고 미국의 공장 건설 시 관세 면제 트럼프 대통령의 엄포로 국내 기업도 투자가 불가피한 상황인데 무리한 투자는 악재인가요? 긍정적인 호재로 봐야 할까요?
트럼프의 의도는 너무 명쾌해요. 아까 제가 자꾸 이제 말씀드렸던 게 뭐 명목 GDP 어려운 얘기인데 그림 그래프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미국의 1분기에 있어서 IT 설비 투자의 GDP 기여도가 이렇게 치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경험했어요. 지금 트럼프의 목적은 뭐냐면 재정 적자를 줄이는 게 아니라 자체를 명목 GDP 대비 재정 적자 비율을 3%까지 낮추겠다고 주장을 해요.
네.
불가능하다 보고 있지만, 그러려면 미국에서 이제 엄청나게 IT 설비 투자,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보잉 항공기 그렇게 팔러 다니잖아요. 지금 트럼프 갈 때마다 다 보잉 항공기 사는 거 아세요? 그러죠. LNG 목숨 걸고 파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LNG를 한다는 거는 그렇게 되면 알래스카 LNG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쪽에 투자를 참여해야 되는 거죠.
네.
일본이 5,500억 불 투자 그때 했을 때 내용 보시면 알래스카 정확하진 않지만 다 그런 내용이에요. 여기서 반문하는 거죠. 지금까지 미국의 삼성전자 공장 지어놓고 세워라 내워라 하고 지금 공장 짓고 있었던 것들 이제 큰일 난 거예요.
네.
빨리 공장을 완성하지 않으면 100% 관세라는 게 두드려 맞으시게 된 거예요. 이제는 굉장히 스피디하게 다 진행이 될 거고, 애플이 물론 삼성전자가 계속 많이 있었지만 이번에 더 전향적으로 테슬라랑 애플이 삼성전자 거래를 시작한 건 그냥 TSMC는 여력이 없고요. 미국에 삼성이 있었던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아마도 제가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는 현대 기아차도 공장 부지를 크게 확보해놨는데 이것을 명분 삼아서 아마 소위 현대의 새로운 공장의 신차종 발표할 때쯤이 되면 상당히 공격적인 라인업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건 다른 말로 하면 한국의 고용 문제는 계속 더 심해질 것 같아요. 매년 수출 데이터 나오잖아요. 자동차 수출 줄었다.
네.
한국에서 수출이 준 거고 미국 판매는 줄지 않았어요. 미국에서 만들어 그냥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에 대해 요약을 드리자면 아까 이제 저에게 상당히 도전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 트럼프가 미치광이냐 이런 거 생각하면 미치광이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협상 전술은 미치광이 같지만 어쩌면 미국이 가장 필요한 현재 명목 GDP를 올리기 위한 여러 가지 투자를 관세 협상을 통해 가지고 성장을 유도하는 거예요. 관세 수입 외의 것을 노렸던 것이 전 분명하다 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어떻게 되나요? 구두 선언처럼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지만 미국의 약속한 투자 금액을 집행하지 않으면 아까 무서운 얘기했어요. 100% 관세. 삼성전자도 빨리 공장을 더 질 것 같고 너도 나도 이제 공장들 빨리빨리 증설하고 이래야 되는 상황에 내몰리지 않을까.
음.
그러면 여기서 우리 아이디어를 얻는 거죠. 공장이 완성되면 미국 내에서의 생산해서 파는 기업들은 상당히 긍정적일 수 있다.
생각보다 뒤져보시면 기업이 많습니다. 뒤져보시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그 기업들마다 뭐 별게 다 있어요. 음식료 기업도 있고 별게 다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좀 찾아보시면 또 크지 않은 기업들도 좀 있어가지고 제가 좀 조심스러운데 어떤 그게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다는 거예요.
네. 혹시나 그러면 애플 테슬라를 말씀하신 그 파운드리 수주 관련해 최대 수혜를 받는 곳은 어디가 될까요? 이게 삼성전자의 또 value chain에 있는 밑에 있는.
밑에 기업까지는 제가 하나하나 세밀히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일단 어떻게든 간에 삼성전자의 숨통을 터졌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삼전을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 뭐 이 정도면 좀 줄이고 싶을 것 같은데 팔 이유 없죠.
네. 네. 네, 지금 팔 이유는 없다.
10만 전자 그냥 물어보시지 말고 내년에 외국인들이 들어오면 한국에서 뭘 살까를 질문하시라는 거죠.
삼성전자 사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현대기아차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삼성그룹과 현대기아차 그룹의 공통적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뭔가 아직까지 지배구조 이슈가 완전히 클린한 느낌은 아니에요. 현대기아차 그룹도 보면 현대기아차 주가와 다르게 글로비스 주가는 상당히 좋았거든요. 근데 그렇듯이 삼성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계열사 간의 관계를 잘 보시면 전자가 좋아지면 또 좋아질 기업들도 있어요. 심지어 뭐 물산을 봐도 되는 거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사실은 저는 뭐 굳이 지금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뭐 상당히 견고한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저 상반기 근데 SK하이닉스 쏠렸던 관심이 이제 삼성전자로 요즘에 점차 막 옮겨가고 있는데 삼전 매수, SK하이닉스 매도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거는 그럼 어떻게 보세요?
그걸 어떻게 다 알아요. 근데 작년 같은 무조건 어쩌면 HBM 시장이 열릴 때는 삼성은 완전히 뒤처졌고, 근데 한번 여기서 여쭤보고 싶었던 건 뭐냐면 역시 이번에도 똑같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value 매력이 있는 좋은 기업은 반드시 보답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장에서 잘 뒤져보십시오. value 매력이 있는데 아직 보답을 안 해준 기업들이 꽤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워낙 저도 말씀드려놓고서 주가 부진해서 좀 이것도 좀 죄송스러운 종목이지만 대한항공 같은 회사들도 아니 어떻게 했던 간에 한국의 독과점 기업처럼 됐잖아요.
그렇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 상당히 유리한 환경에 처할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저렇게까지 물가를 잡고 싶어 하면 유가는 뭐 디스인플레이션 요소가 강할 거예요. 사우디가 막 증산해버리잖아요. 이제 미국 보고 가스 저렇게 팔겠다고 하니까 셰일가스 생산 못하게 하려고.
네.
그러니까 뭐 대한항공도 있을 거고. 하여튼 대표 기업들, 우리나라 우량주들 중에서 상당히 하방은 제한적인데 상방에 대해서는 한 번에 기다리면 언젠가 터질 만한 것들이 꽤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종목들이 어쩌면 8, 9월에는 상당히 시장에서 유리한 국면이 아닐까 싶어요.
네.
반면에 value가 좀 높았던 종목들은 미세한 어떤 미스만으로도 주가가 상당히 흔들리는 경향들이 나오고 있고, 그 대표적 증거가 최근에 화장품에서 보여졌다.
네. 화장품.
화장품 실적 좋았던 거예요. 그 정도 실적을 갖고 그 정도 망가진다고 보는 거는 결국은 고value에 대한 부담이 작동된 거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밖에 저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 화장품도 한 번 더 여쭤보면 달바 글로벌이 거기에 해당돼서 실리콘2도 해당됐었는데 K뷰티 기업들이 호실적에도 이제 주가가 기대치만큼 달하지 못하면서 폭락했던 건데 이게 투자자의 높은 기대감 때문에 분석에 동의하신지랑 이거는 일시적인 폭락에 그칠까 아니면 화장품 섹터 전체라고 하기에는 또 대장주는 또 요즘 주가 그렇게 뭐 꺾이진 않았더라고요.
APR 같은 거 말씀하신 거군요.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저희 인디 브랜드들이 상당히 약진을 했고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중국이 막히니까 중국 우회해서 결국은 일본을 뚫고 미국을 뚫고 이제 유럽을 뚫으러 갔다. 이 논리로 왔는데 이제 뭐 특히 시장에서 굉장히 기대감이 높았던 건 이거죠. 우리가 다 알다시피 화장품 보면 최근에 이제 진짜 화두가 된 게 구다이 글로벌이에요.
구다이 글로벌이요.
제가 많이 알려져 있는 게 티르티르라는 소위 화장품이 있죠. 성수에 가면 이런 회사들을 자회사로 갖고 있는 어쩌면 구다이 글로벌이라는 화장품인데 최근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전환사채 같은 거 발행하면 기업 가치가 4조 이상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이 value가 어쩌면 앞으로의 확장성을 하면 싸다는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 마켓컬리도 그렇고 다들 그 한참 그쵸.
잘 나갈 때.
그러한 value에 대한 오히려 질문이 던져진 거예요, 이번에. 처음에 화장품에 대해서 너무 좋은데 진정한 대장은 구다이 글로벌이거든요. 이 다 통틀어 이게 제일 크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고민들이 했다 보니까 화장품에 대해서도 한국의 소위 K-뷰티가 확장성 분명히 침투되고 있지만 좀 더 강한 숫자를 원하기 시작한다. 저는 오히려 구다이 글로벌이 한 3년 안에 상장한다고 그랬는데 정말 구다이 글로벌이 상장을 어디서 하냐도 중요할 것 같고 뭐 갑자기 미국 가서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본다면 저는 뭐 화장품이 길게 본다면 그런 흐름까지 본다면 화장품이 끝났다 보진 않지만 이게 화장품이 참 어려운 게 이 품목별로 굉장히 또 유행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 시야에서 본다면 상당히 고민스럽다는 좀 최근에 조정에 대해서 그것도 좀 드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2차 전지 한번 여쭤보려는데 중국 CATL 리튬 생산 중단 소식 2차 전지 주가가 또 급등을 했던데 이게 단기 호재일까 아니면 구조적인 실적 개선의 신호탄일까요?
2차 전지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결국 중국을 약간 그런 시나리오 속에서 있고 또 하나 숏 커버가 많아요.
배제하는.
초기에 올라올 때는 워낙 숏들을 많이 쳐놔가지고 그걸 커버하는 게 있었고 2차 전지 중에서 좀 관심이 갔던 건 저는 L&F 같은 종목이었죠. 오히려 이게 시총이 거의 연초 2조였다 지금 다 3조 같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L&F 같은 경우는 테슬라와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강점이 있죠. 근데 여하튼 2차 전지도 여전히 아직 가시적인 숫자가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중요한 건 만약 계속해서 중국이 뭔가 우리에 떨어져 진다면 한국의 뭐 오히려 이런 2차 전지 기업들도 상당히 자신의 어떤 영역이 생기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뭐 어려우시면 LG 뭐 에너지 솔루션 이런 것들이 좀 미국에 가 있으고 그것도 공장이 미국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 공장이 있다는 기업을 자꾸 말씀드린 거예요.
네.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요? 뭐 그런 식으로 돌아간다면.
네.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중국 얘기가 나와서 10월에 APEC 정상회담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한한령 기대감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엔터인데 오히려 이제 걱정이, 우리 엔터 기업이 여러 가지가, 오늘 왜 이렇게 종목 얘기를 하게 됐죠? <laughs> 이게 이제
아, 이제 뭐 회사에 소속된 게 아니시니까요.
그렇죠. 엔터 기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SM이 너무 유독 좋았죠.
네.
SM이 과거부터 뭐 슈퍼주니어부터 보시면 중국 멤버도 있고 중국 exposure에 대한 기대가 있어서 SM은 주가 매우 좋았는데, 저는 오히려 중국과 미국 그 트럼프와 만났을 때 뭐 중국 관련해서 자꾸 우리 한국에게 뭔가 제한을 거는 조치가 나올까 걱정되고, 근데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게, 우리가 중국이 있을 때 소위 K 엔터 기업들의 시장 규모보다 지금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요. 이런 엔터 소위 기업들의 가장 중요한 수입처 중에 하나가 공연이에요, 공연. 근데 중국 공연 뭐 옛날에 잘 될 때 해봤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한국의, 아까 자꾸 이제 BTS 얘기하게 됐는데, BTS가 공연을 가면 이제는 스타디움에서 한다고요.
네.
아레나급이 아니라 스타디움급에서 하는 공연을 한국에 BTS가 있고 블랙핑크가 있고, 독보적인 두 기업이.
블랙핑크.
그리고 우리나라의 뭐 특히 하이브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현지화된 그룹들이 상당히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엔터는 중국 관련 자꾸 그 우려 때문에 협약령 해제돼서 좋아지는 그걸 얘기하는데, 그건 옛날에 잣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미국이나 유럽이나 남미 이런 쪽에 소위 얼마나 공연이 더 잡히냐가 중요하고, 협약령으로 해봤자 그 규모가 크지, 그러니까 협약령이 해제된다고 그 규모가 크지도 않고, 아니 그렇게 여전히 불법 복제해서 하는 게 많은데 그래서 얼마나 돈이 되겠어요.
옛날이었다고 이제는 더 큰 시장에서 이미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시각에서 본다면 그러한 기대 우려가 좀 잠잠해지고 나면 그런 우려 때문에 혹시 주가 빠질 수도 있잖아요. 기대했다가. 그런 더 기회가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엔터 기업에서는 하이브 같은 기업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보고 있어요.
자, 그럼 하반기에 모멘텀 투자보다 펀더멘탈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시던데 지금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해야 할 기업의 핵심 지표는 뭘까요?
그러니까 최근의 흐름을 보면 약간 valuation의 부담이 되면 확실히 자그마한 미스로도 크게 흔들렸다는 걸 감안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valuation 매력을 좀 보는 어느 때보다 이제 가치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해지고요. 또 하나 우리가 시장을 이끄는 주된 힘이 결국 거버넌스 개혁, 세법에 관한 변화라 본다면, 굳이 재무적 용어로 본다면 free cash flow, FCF라는 회계적 개념을 좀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네.
우리가 순이익 같은 것만 보면 사실 이 기업이 진짜로 갖고 있는, 우리한테 줄 수 있는 돈이 얼마인지 알 수가 없거든요.
네.
어떤 자기가 돈을 벌어가지고 CAPEX나 투자 같은 거 하고 남은 돈이 free cash flow라는 돈인데, 이 데이터를 워렌 버핏이 굉장히 중시했었죠. 우리도 이제 그런 시장이 온 것 같아요. 이걸 알아야 이 기업이 앞으로 우리에게 주주 환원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좀 알 수 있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을 이끄는 소위 거버넌스 개혁의 힘에 맞닿아 있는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저는 생소하실 수 있는데 맨날 이제 뭐 순이익 얼마, 매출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 이 free cash flow도 항상 좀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이제는 점점 점점 더 중요한 개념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free cash flow, 잉여 현금 흐름이 좋은 기업을 찾아야 한다고 조언하셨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그러면 free cash flow 이거 쉽게 확인하고 투자하려고 하시는 방법은요?
정 안 될 때는 그냥 애널리스트 자료들 보시면 이게 나와요. 그냥 그거 보시면서 하는 게 낫고, 보통 기업들이 자기들이 어떤 주주 환원을 하려고 그러면 이 데이터를 제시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파악하시는 게 그나마 나은 방법. 그래서 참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제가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배당 성장형 펀드에 돈을 넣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가끔 오시면 저는 퇴직연금을 배당 성장에 넣어놓은 지가 몇 년 됐다 말씀을 자주 드리는데, 그러한 종목을 찾아서 소위 계속 키워지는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거든요. 그런 거를 사실 뭐 종목을 선별한다는 게 매우 어려운 작업인데, 특히 소위 주주환원을 선별한다는 게 특히 더 어렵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회계적으로 접근해야 되니까. 이것은 혼자서 이렇게 한다고 하시는 문제가 아니어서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는 소위 그러한 자금을 좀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자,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그럼 불확실성과 위험은 다르며 불확실성을 비싸게 살 때 리스크가 된다고 하셨는데 지금 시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비싸게 사는 불확실성은 뭘까요?
제가 이거 자주 말해서 지겨워하실 것 같은데 저 영상 봐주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저 김 작가님 뵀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많은 사람들이 불확실성을 자꾸 피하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게 financial 책을 보다 보면 변동성이라는 거를 가격 변동성을 리스크로 계산하기도 해요. 뭐 CAPM이나 이론적으로는.
네.
사실 그건 위험이 아니고요. 실제 위험은 뭐냐면 나의 자본이 손실되는 게 위험 아닐까요? 그게 내가 손해를 보는 게 위험이겠죠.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이 또 하나 착각 중에는 뭔가 불확실해 보이면 되게 사람들이 위험하다 생각을 해요. 근데 역설적으로 제일 위험할 때는 모든 게 확실해 보일 때입니다. 우리가 뭔가 불확실해지면 어떤 상태가 오냐면 내가 아는 좋은 기업들이 상당히 가격이 매력적으로 와 있어요.
네.
그래서 리스크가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불확실성을 어떤 가격에 얹냐에 따라서 리스크가 결정되는 거지, 불확실성과 리스크는 동의어가 아니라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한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시장이 다 똑같은 종목이 있는 것 같지만 어떤 기업들은 오늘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네.
어떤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가 내려와 있는데 이 불확실성이라는 게 가늠해 봤을 때 이 기업의 본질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면 그건 기회가 되겠죠. 그건 위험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여러 그런 종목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뭐 개인적인 어떤 일탈 때문에 어떤 기업이 내려왔거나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죠.
네.
주식을 좋은 가격과 좋은 주식을 만나는 지점을 찾는다는 게 사실은 불확실한 상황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위험을 적게 갖기 때문에 얻는 선택이라 봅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시각에서 저는 개인 투자자들이 오히려 타이밍을 잡거나 어떤 좋은 기회를 잡을 때 저는 이 단어를 자주 말씀드리는데 오늘 질문해 주셔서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군데군데 이제 평론가님께서 남겨놓으신 종목들이 좀 있으니 잘 찾아보시면 도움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마지막으로 가시는 길에 가벼운 질문으로 LS증권 원래 리테일 사업부 이제 대표를 하시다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시고 이제 경제평론가를 활동하고 계신데, 회사를 다닐 때와 그만두고 이제 투자를 하실 거잖아요. 더 편하게 좀 투자를 할 때 장단점이라든가 아니면 훨씬 더 회사에 다닐 때는 어쨌든 compliance 이슈라고 하나요? 그것 때문에 뭐 편하게 못하는 것도 있을 텐데 어떤 좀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더 궁금한 거는 수익률은 더 좋아지지 않는지.
뭐 그런 말을 왜.
<laughs>
일단 증권사 임원이 되면 투자하는 금액이 제한이 돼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적은 돈 아니지만 5억으로 제한됐었는데 임원을 할 때는 그게 하나 좋은 점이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또 하나는 아무래도 현직에 있을 때에 비해서 네트워크가 약간 과거에 떨어질 수가 있는데 다행스러운 거는 제가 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람들도 만나고 뭐 방송도 진행도 하려고 그러고 하는 이유는 저는 계속해서 듣고 제 혼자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떨어질 수 있죠. 네.
김 작가님도 얘기를 하다 보면 저도 생각이 정리되고 그런 생각인데, 제가 마지막에 가져왔는데 소개를 안 한 그림을 하나만 소개할게요.
네.
굉장히 좋아하는 책 중에 Beat the Crowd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정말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시장에 투자에 집중하지 않아요. 의견에 집중합니다. 의견에. 굉장히 바보 같은 생각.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이 다수는 맨날 돈을 잃고 있으니까 다수의 반대로 하면 자기가 역발상 투자자라고 뭔가 다른 양 착각을 해요. 근데 반대에 있는 의견도 진부하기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다수 의견이라고 거들먹거리고 내가 맞는지 이런 낭비하시지 말고 이제 나왔으니까 아주 솔직히 말씀드린 거예요. 그냥 다르게 생각하시면 돼요. Different. 예를 들어서 아이디어 드린 것 중에 많은 분들이 되게 제가 간단한 개념을 생각하시는데 불확실성을 어떻게 얻느냐에 대해서 실질적인 요령을 말씀드렸는데 이걸 어느 정도 인지하실지 모르겠어요. 그게 다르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러한 불확실성이 생기면 다 도망가지만 어떤 사람은 그러한 불확실성에 리스크를 taking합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은 똑같은 의견을 따르거나 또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자기는 반대편에 있으니까 자기가 옳다는 소위 역발상 투자자도 사실은 다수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다르게 생각하는 것만이 결국 시장에서 소수의 투자자로 살아남는데, 그럼 제가 이 질문에 왜 이런 답변을 드리냐면 전에는 제가 위험을 exposure하는 금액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더 제가 생각한 이론이 적절한지에 대한 question이 있었는데 실제 해보니 정말 그게 맞는 말이라는 걸 깨달은 지난 7개월이었어요.
네.
다르게 생각하는 것만이 아니 그런 표현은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표현은 아니고 다르게 생각하는 것만이 여백을 먹는 거지.
계좌가 좋았다. 네네.
막 이런 거 제일 필요. 저도 와서 떠들고 있어요. 아, 그래 윤쌤이 몇 번 맞춘 것 같거든. 그래서 이제 난 윤쌤이 하란 대로 해야지. 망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구루들을 따른다는 거는 그 사람이 다르게 생각하는 걸 쫓아하는 순간, 근데 저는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제가 그걸 경계하지만 뭐 제가 함께 고민하자는 말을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마도 소수기 때문에 소수에 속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게 지금까지는 사실 이 문장이 되게 오래 와닿아서 제가 어디 강연 같은 데 가면 꼭 different, not opposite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 시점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주식이 빠진다 봐. 나는 오른다 봐. 되게 멋진 말 같죠? 저는 그런 식으로 판단하는 거는 이 말이 좀 무섭잖아요. 이거 번역이 되는데 이 둘이 얻는 실적은 거의 다르지 않다. <laughs> 이게 정말 이 세카지 좀 냉소가 정말 한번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리고 요즘에 한창 이제 뜨거운 종목들이 이제 계속 오르다 보면 애널리스트 리포트도 더 그쪽 섹터들이 더 많이 사람들한테 회자되잖아요.
예.
애널리스트 리포트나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회자될 때가 그 주식의 고점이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 들리던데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애널리스트 출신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이 뭐냐면 뭐 애널리스트와 만나는 어떤 진행하는 제가 어떤 TV 프로가 있는데 예, 그런 걸 중시하고 놀라실지 모르지만 제 집에 가면 저는 많은 자료들을 파일화 시켜서 한쪽 벽을 다 해놨어요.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자료를 꽤 지난 것부터 보는데 이 애널리스트가 종목을 맞췄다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섹터를 바라보는 프레임이 어떻게 바뀌는가를 계속 보는 거예요. 아까 조선에 대한 말씀드린 거는 이런 건 알 수 있죠. 저는 과거에는 조선주 보면 다 PBR로 보다가 어느 날부터 다르게 보는 경향이 생겼고 왜 그랬는지도 나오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조선주 하면요 항상 운임지수 연동해서 다 하는 자료밖에 없었어요. 운임지수 오르면 조선 주가 올라가고 신조선가 오르니까 주가 오르고 운임지수 내려오면 그게 안 먹힌 지 꽤 된 줄 아세요? 그거를 강조했던 애널리스트가 있어서 제가 되게 만나보고 싶었는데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그 뒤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소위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자료는 뭐냐면 목표 주가랑 그 사람이 주가를 맞췄다를 보는 게 아니라 그게 논리가 돌아가는 설계를 자꾸 이해하려고 하면 그렇죠.
전체적인 플로우, 맥락.
그러니까 그 작업이 어느 정도 자윤이 된 뒤에 뭐가 좋았냐? 아, 그게 좋았네요. 제가 왜냐면 주말에는 그 작업을 매주 하거든요. 제 서재를 골방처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러니까 좋은 게 아니라 좀 남는 공간이 있어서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서 하는 일은 자료를 일단 프린트하고 여기 형광펜으로 색칠하고 붙여놓고 이 작업은 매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반복된 작업 속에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다. 저는 그거의 힘을 되게 믿는 편입니다.
그렇게 공부해야지 우리의 계좌도 플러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예, 많이 좀 그렇게 안 해도 되고 <laughs> 방법이 다양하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평론가님 모시고 좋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손님은 윤지호 경제평론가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